요즘 한낮엔 참 더운데요. 뜨거운 여름의 시작! 농민들의 건강을 위협하는 질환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아우, 막 더워서 뭐 어질어질하네요. 사실 여기 저 엊그저께 마을 사람 한 사람 쓰러진 사람도 있었어요.
여러분의 수호천사 지금 찾아갑니다. 제가 찾은 곳은 경기도 양평의 한 마을이었는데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이 깜짝이야. 가만있어 봐.
일어나, 일어나 좀.
아이고. 아니, 이렇게 날도 너무 더운데 벌써부터 나오셔가지고 무슨 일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예?
고추잎.
고추잎 좀 따고 풀도 좀 매주고 그러려고요. 예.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덥다고 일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날씨 더운 날에 일하시니까 손 좀 덜어드리려고.
오늘 좀 많이 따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어?
잘 가르쳐 주시면 제가 열심히 배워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내가 가르쳐 드릴게.
네. 네.
뭐냐면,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늘도 안전 전문가와 함께하겠습니다.
또 햇볕 때문에 되게 어려운,
모셔야죠.
예.
농사짓기 어려운 시절이 됐는데요. 그 옷이나 이런 것이 잘 되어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볼게요. 오늘
예.
아, 예.
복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우리가 검정색 계열의 옷을 입으셨잖아요.
네네네.
이런 옷들은 햇볕을 흡수하고 또 굉장히 더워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밝은 색의 옷으로 갈아입으시면 좋을 것
예.
어.
같고요. 그다음에 팔이 이렇게 드러나면 여기 새빨갛게 타갖고 나중에 여기 이렇게 좀 화상도 입을 수 있잖아요.
아, 그래. 예, 예.
그래서 되도록이면 긴 팔의 옷이 짧은 팔보다 좋다.
네네.
여름철 농작업 시 알맞은 복장, 이제 아시겠죠? 본격적으로 일손 돕기에 나섰습니다.
더운데 너무 힘드시죠?
네.
제가 이렇게 시원한 물을 갖고 왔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름철에 일하실 때는 시원한 물을 항상 옆에다 두시고 굉장히 마스크 쓰고 일하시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질병관리청에서는 2m 이상 거리 두기가 가능하고 실외에서 한여름에 일을 한다면 마스크를 잠깐씩 벗고 일을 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간격을 벌리고요.
물론 거리 두기가 어렵다면 마스크 착용하셔야죠. 여름철 안전농업 수칙 꼭 기억해주세요. 그런데 한낮에 야외에서 일한다는 게 만만치 않은 일이더라고요.
이렇게 일을 많이 하시면서 혹시 가장 힘든 점이랄까요?
아우, 낮에, 그리고 햇빛 뜰 때 미쳐요, 미쳐.
네. 아이고.
땀에 탁 젖어가지고 비 오듯이 옷에 흐르고, 예, 그때가 아주 진짜 아주 뭐 저거 못할 지경이에요.
네.
만약 땀을 많이 흘리고 얼굴이 창백해지고 또 두통, 어지러움증, 구토를 동반한다면 이것은 열탈진으로 불리는 일사병입니다.
일사병 증상이 나타난다면 환자를 서늘한 장소로 옮긴 후에 다리는 머리보다 높게 합니다. 그 다음 차가운 생수병 등으로 체온을 떨어뜨려주면 된다는데요.
만약 얼굴이 빨개지고 몸은 뜨거워졌는데 땀이 나지 않는다면 이것은 열사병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땀이 안 나는군요.
네, 응급질환인 열사병은요, 오한과 두통 같은 증상이 나타나고요. 심한 경우 의식장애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위험하네요.
이럴 땐 빠른 응급처치가 필요한데요. 선풍기 등으로 시원한 환경을 조성해 주시고요. 환자의 얼굴과 옷을 시원한 물로 적셔줘야 한다고 합니다.
특히 하우스 내부는 온도가 급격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온열 질환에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창문을 개방하고 만일을 대비해 2인 1조로 작업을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음.
건강을 위협하는 여름철 온열질환 꼭 주의하세요. 그렇다면 폭염 시 기억해야 할 안전수칙은 무엇이 있을까요?
무더위의 농작업 안전수칙은 딱 세 가지입니다. 물, 휴식, 그늘 만들기입니다. 1시간에 10분이나 15분씩 휴식 시간을 짧게 자주 가지시는 게 좋고요. 목이 마르지 않더라도 시원한 물을 자주 마셔주세요. 몸에 이상을 느낀다면 바로 그늘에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폭염특보가 내린 날에는 낮 12시부터 5시까지는 작업을 중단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알았죠?
네.
여름철엔 온열질환 주의가 필요해. 일사병엔 휴식 최고. 그늘에서 잠시 쉬어요. 열사병은 더욱 위험. 응급처치 필요해. 체온 낮추고 119 신고 안전농업하세요. 수호천사 수호천사 무슨 일 생기면 연락해. 수호천사 수호천사 너는 나만 믿으면 돼. 나는 너의 수호천사. 더운 여름날에도 모두 안전농업하세요.